안녕하세요. 전대환입니다. 전대환의 항암일기 혈액암 투병기 8번째 영상입니다. 어제 월요일이었죠. 어제 새벽에 서울에 가서 5번째로 항암 치료를 받고 왔습니다. 내일 새벽에 다시 올라가는데요. 이제 6번째 치료가 되겠네요. 내일 다녀오면 전체 과정의 6분의 1이 지나는 셈이 됩니다. 그래도 진도가 꽤 나갔죠. 며칠 전이었는데요. 그날도 밤에 잠을 좀 자보겠다고 자리에 누웠습니다. 그래도 잠은 잘 못 자지만 매일 밤 11시부터 아침 7시까지는 웬만하면 자리에 누워서 지내려고 합니다. 언젠가는 이게 수면 시간이 되겠지 그러면서 말이죠. 그러고 있는데 어느 순간 제 아버지가 보이는 거예요. 그때 저는 갑자기 불안해졌습니다. 마치 예배 시간은 다가오는데 설교 준비가 전혀 안 된 것처럼, 시험 칠 시간은 다 됐는데 공부를 하나도 못한 학생처럼 안절부절 어쩔 줄 모르겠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이걸 잊어버리다니. 아버지를 찾아뵈야 되는데 내 몸이 조금 불편하다고, 몸이 좀 아프다고 최근에 한동안 아버지를 찾아뵙지 못했구나. 그러면서 죄책감이 몰려왔습니다. 그렇게 허둥대다가 정신이 들었는데 그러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아, 참 아버지는 돌아가셨지, 그런 생각이 그제야 드는 거예요. 제 아버지는 사실 23년 전인 1999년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서울에서 병원에 입원하셨다가 임종을 맞이하셨는데 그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사는 도시에서 가까운 역에서 차로 한 30분 가면 되는 곳에 사셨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아이들을 데리고, 그때 우리 아이들이 어렸으니까 아이들 데리고 꼭 찾아뵈었죠. 꿈에 뵌 아버지는 그 당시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내에게 꿈 이야기를 했죠. 여보, 간밤에 꿈에 아버지가 나타나셨어. <laughs> 그랬더니 아내의 얼굴이 처음에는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뭘 하셨어? 혹시 같이 가자고 하셨어?
왜 그런 이야기 많이들 하잖아요. 꿈에 망자가 나타나서 같이 가자고 그러면 죽을 때가 가까이 온 것이다. 저도 그런 이야기 꽤 많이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거 아니야. 그냥 모습만 보이셨어. 그렇게 얘기하고 지나갔는데 아버지가 꿈에 나타나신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제 인생의 고비마다, 제가 힘겨울 때마다 또는 중대한 결심을 해야 될 때 그때마다 한 번씩 나타나셨습니다. 아마도 이번에도 제가 항암 치료 받는다고 힘드니까 그런 꿈을 꾼 게 아닌가 싶습니다. 꿈보다 해몽이라 그러잖아요. 꿈에 아버지가 나타나신 것, 이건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아하, 이번에도 아버지는 내가 이렇게 힘이 드니까 그래 나타나셔서 그리운 얼굴을 보여주고 가셨구나. 얼마나 위로가 됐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진짜 기쁜 일이 뭔지 아십니까? 꿈에 아버지가 나타나셨다고 그랬잖아요. 꿈을 꿨다는 건 무슨 소리입니까? 잠을 잤다는 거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작년 2021년부터 제 몸이 불편해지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꿈을 한 번도 안 꾸었던 것 같아요. 옛날 어른들이 그러죠. 산에 가야 봄을 잡고 하늘을 봐야 별을 딴다 그러는데 잠을 자야 꿈을 꾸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몇 년 만에 꿈을 꾸었다는 거, 이거는 몇 년 만에 깊은 잠을 잤다는 소리니까 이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물론 긴 시간은 아니었습니다만 그게 글쎄요, 한 30분이었는지 1시간쯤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거는 제 생활에서 엄청난 변화입니다. 게다가 꿈의 주인공이 아버지였으니까 그날 이후로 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 그 꿈을 되새김질합니다. 글쎄요, 여러분에게는 시답지 않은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한테는 매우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 담아 보는 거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의 주제는 회복의 징후입니다. 회복의 징후. 비록 차도가 크지는 않지만 항암 치료를 받고 나서부터 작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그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게 지내십시오.